삼 과 적용활동입니다. 아이들이 이제 삶 속에 적용을 해야 되겠죠? 적용활동으로 스티커 큐티를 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그냥 큐티라면 너무너무나 지루해하죠. 하지만 이렇게 스티커를 쫙 붙이고 큐티를 한다면 너무나 재미있는 활동이 되겠죠?
적용 활동으로 선생님과 같이 큐티 하는 걸 배워볼게요. 말씀 스티커 큐티 활동을 시작할 텐데 우리 친구들 보면 오늘 먼저 여기 스티커 밑에 보면 말씀이라고 써 있죠? 이 말씀이라는 스티커를 떼어서 붙이고 싶은 곳에 붙여보세요. 자, 여기 말씀이라는 스티커를 붙였죠?
네.
어, 우리 큐티라는 건 뭘까요? 우리 친구들, 음, 그런 대답이 나올 줄은 몰랐어요.
콰이어트 타임.
와, 어, 큐티는 아, 우리가 매일매일 밥을 먹죠. 네. 밥을 먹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매일 읽어야 우리의 영혼이 튼튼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매일매일 어, 이렇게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는 게 큐티인데, 큐티를 하는 방법은 처음에 먼저 기도로 시작을 해요. 기도하고 그 다음에 말씀을 읽어요. 깊게 말씀을 자세히 읽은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뭐지? 하고 묵상을 하고 그 다음에 다짐을 해요. 그 말씀 속에서 깨달은 것을 다짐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도 기도로 끝나면 돼요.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큐티를 해볼 건데 여기 여호수아 옆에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 있죠?
네.
그 스티커를 띄어서 친구들이 원하는 곳에 붙여보세요. 그리고 읽은 횟수라는 스티커가 있어요. 읽은 횟수라는 스티커를 띄어서 말씀 밑에 붙이고 말씀을 읽어요. 그런 다음에 내가 몇 번 읽었는지 체크를 해보세요. 읽은 횟수 스티커 다 찾았죠? 붙어버렸어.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말씀을. 자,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자, 한 번 읽었어요. 읽은 횟수의 표시. 음, 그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이 많이 읽고 많이 읽은 다음에 어, 이 말씀에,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어떠한 깨달음을 주시는지 또 묵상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밑에 보면 또 묵상 스티커가 있어요. 그 묵상이라고 써있는 작은 스티커를 떼어서 붙인 다음에 그 옆에 어떤 걸 깨달았는지 써보는 거예요. 위에 보면 예시가 있어요. 내가 혼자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나는 예수님의 존재도 사랑도 잘 모르고 살았는데 나도 사랑받는 존재구나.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안에 있기를 바라시는데 왜 나를 사랑하실까? 그러면서 다짐을 이렇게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걸 써놓은 예시가 있어요. 이거랑 똑같이 하는 건 아니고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걸 깨달았는지 한번 써보세요. 말씀을 또 읽어도 돼요. 지금 생각나는 게 없으면 말씀을 또 한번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눈을 감고 한번 묵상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적어도 좋아요. 그리고 다 적은 친구는 그 옆에 다짐이라고 써있는 스티커를 떼어서 붙인 다음에 그 옆에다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겠습니다. 다짐하는 걸 쓰는 거예요. 자, 다짐은 어떤 걸 다짐할 수 있을까? 오늘 들은 게 말씀에 대한 말씀이었으니까 어, 매일매일 성경을 읽겠다. 아니면 매일 힘들, 매일 읽는 게 힘들면 일주일에 한 번은 성경을 읽겠다라고 다짐을 해도 좋고요. 음, 암송을 하겠다. 이것도 굉장히 좋고요.
다짐한 걸 다른 친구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친구 있을까요? 어, 얘기해 볼까?
어, 나는 가끔씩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 묵상하고 외울 것이다.
가끔씩이라도 외울 것이다.
네.
어, 참 좋아요. 근데 조금 더 구체적이면 좋아요. 가끔씩이 하루에 한 번인지 이틀에 한 번인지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인지. 왜냐면 그렇게 구체적으로 해야 우리 친구들이 지킬 수가 있어요. 가끔씩이라고 하면 한 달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 해도 <laughs> 가끔씩이니까 내가 언제 지킬지 몰라. 그래서 더 구체적으로 적어서 다 적은 친구는 이제 옆에 기도라는 스티커가 있어요. 기도 스티커를 떼서 붙인 다음에 그 옆에 기도 제목을 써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들, 그런 걸 기도 제목으로 써도 좋고, 또 부모님을 위해서, 동생이나 오빠, 언니를 위해서, 또 우리나라를 위해서 그런 기도를 써도 좋고요. 그리고 나중에 기도 제목을 다 적은 친구는 기도를 나중에 응답받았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는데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어요 할 때 기도 응답이라는 스티커를 떼어서 옆에 붙여주고 내가 기도 응답을 받았다는 표시를 하면 돼요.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한 것을 응답해 주셨습니다 라고. 옆에 있는 아멘 스티커는 친구들 붙이고 싶은 곳에 붙여주시고요. 우리 친구들이 큐티를 참 잘하고 있어요. 음.
음. 말씀을 적용하면서 조금 어려운 게 있었던 친구는 여기 보면 말씀 스티커 옆에 이해돕기라는 스티커도 있어요. 이 스티커에 써있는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당부의 말씀으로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여기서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함은 그것을 영원히 잊어버리지 않도록 항상 외우라는 뜻이요, 묵상하라 함은 단지 생각한, 생각만 하는 것으로 그치는 뜻이 아니라 그것을 삶에 적용하는 것을 전제하여 깊이 생각하고 항상 기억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는 자, 하나님으로부터 도움을 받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무관심할 수 없는 것입니다. 라고 이해돕기가 써 있어요. 이걸 참고해도 좋아요. 그래서 이것도 친구들이 원하는 곳에 붙여도 나중에 또 보면 생각이 잘 날 수 있겠죠? 그리고 기도 제목이랑 다 쓴 친구들은 여호수아 스티커 참 잘했어요 스티커가 있어요. 그 스티커도 떼어서 우리 친구들 잘했다고 나를 스스로 칭찬해주는 시간을 가질게요. 아이고. 그리고 나머지 스티커는 친구들이 꾸미고 싶은 데다 꾸미면 돼요. 음. 오늘 어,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어떻게 내 삶에 적용하고 살아야 되는지를 잘 배울 수 있었죠?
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 앞으로 이렇게 큐티도 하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친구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어, 여호수아가 받은 복처럼 그러한 복들을 받고 사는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